오늘 생명양식은 에베소서 5장 18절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사람들이 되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술, 즉 세상 쾌락에 취해 살지 말라는 것이죠. 둘째는 오직 성령에 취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성령에 취한다. 즉 성령 충만함을 입으라는 것이죠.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살려면 먼저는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이 성령에 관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 성령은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영, 즉 진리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는 영이라는 거예요. 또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는 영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보시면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에 관해 묘사하고 있죠. 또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 보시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니라. 진리의 말씀을 다 깨닫게 해주시는 영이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느 순간 말씀이 딱 깨달아질 때가 있죠. 이것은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 순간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도와주신 결과입니다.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말씀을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로 이 성령은 보혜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혜사다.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중재자, 또 변호자, 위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땅에서도 억울하게 고소를 당하면 변호사를 선임하죠. 그래서 판사 앞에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합니다. 바로 하늘의 판사가 성부 하나님이시라면 하늘의 변호사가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변호사가 없으면 저 여러분 모두 즉시 죄값을 묻고 사형 선고를 받게 되어 있어요. 곧바로 지옥불로 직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더욱 감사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겐 하늘나라의 변호사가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즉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가 두 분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보혜사, 즉 우리의 첫 번째 변호사가 누구십니까? 성자 예수님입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말씀 보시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대언자, 이 대언자가 헬라어 파라클레토스예요. 우리의 변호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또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우리의 중보자, 우리의 중재자, 우리의 파라클레토스 예수님이래요. 또 우리를 돕는 두 번째 보혜사, 두 번째 하늘의 변호사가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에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또 다른 보혜사, 이 보혜사가 또 파라클레토스예요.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무슨 뜻입니까? 현재 보혜사가 이미 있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현재 보혜사고 앞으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고 계시죠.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첫 번째 보혜사 예수님을 증거한대요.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현재는 두 번째 보혜사 성령님만이 우리를 위해 활동하고 계시다고 착각합니다. 그것은 틀린 말이에요. 성경을 보시면 지금 이 순간 현재까지도 두 보혜사 모두가 저와 여러분에 대해 계속해서 변호하고 계십니다. 사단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사단은 우리가 마음으로 죄짓고 입술로 죄짓고 행동으로 죄 지을 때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고소하고 참소하는 존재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검사 중에서도 악질 검사예요. 조금의 긍휼도 없이 죄 조금만 지으면 바로 판사에게 고소하고 참소해서 지옥의 형벌로 이끌어가는 존재가 사단이에요. 여러분 욥기 1장 2장 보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의로운 욥을 참소하는 것 보세요. 꼬투리 잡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욥보다 의롭습니까? 하물며 사단은 오늘날 우리를 향해 얼마나 많은 참소를 하나님께 하겠습니까? 이 엄청난 사단의 참소를 이중으로 방어하고 변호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오늘날의 성자 보혜사와 성령 보혜사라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악한 영, 사단의 권세가 강하면 한 분도 아니고 두 분이 함께 우리를 위해 방어하시고 변호하시겠습니까?
성자 보혜사에 관해 로마서 8장 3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현재형이에요. 부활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지금까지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변호하고 계시대요. 또한 성령 보혜사에 관해서 로마서 8장 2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현재형이에요. 지금도 우리가 죄 지으면 우리가 스스로 회개하며 간구해야 되잖아요. 너무 깊이 죄에 빠져 있으면 우리가 마땅히 빌 바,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대요. 스스로 기도하고 회개하지 못하면 형벌받잖아요. 사단의 참소로. 그때 성령님이 내 속에서 대신 간구해 주시고 대신 변호해 주셔서 사단의 참소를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사단의 그 엄청난 참소를 두 분의 보혜사가 동시에 변호해 주고 계시니 저와 여러분은 참 복받은 존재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나는 계속해서 죄를 짓고 사단은 계속해서 나를 하나님께 참수하고 또 두 분 보혜사는 계속해서 힘겹게 나를 변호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이렇게 죄 지으면서도 예수님이 변호해 주시겠지, 성령님이 변호해 주시겠지, 이렇게 무난하고 쉬운 길이 영원히 펼쳐진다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 두 보혜사가 처음에는 나를 적극적으로 변호해 주시지만 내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반복해서 죄를 짓게 되면 결국 내 곁을 떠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두 보혜사가 우리를 떠나는 순간 우리는 끝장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 분명한 증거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에게 임했던 그 성령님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사울을 떠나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이 떠나시면 그 장소가 비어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빈자리에 악신이 들어와서, 악한 영이 들어와서 차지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사무엘상 16장 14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울 안에 들어간 악한 영이 사울을 결국 진멸하고 멸망시킨 거예요. 이후에 왕이 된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큰 죄를 저지른 후에 이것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의 참회의 시 시편 51편 11절 말씀 보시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성령을 떠나가게 하지 마옵소서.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이전에 사울에게서 성령이 떠난 것을 다윗은 목격했거든요. 우리도 이 땅에서 성령님이 나를 떠나시는 것을 가장 두려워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떠나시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짓는 그 순간 시편 51편 11절 이 말씀을 떠올리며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성령님이 나를 떠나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기도해야 될까요? 성령님이 나를 떠나시는 순간 내 안에 계신 예수님도 함께 나를 떠나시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두 보혜사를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보시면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성령님이 나를 떠나시는 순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게 된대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없게 된대요. 그 순간 예수님도 함께 떠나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늘나라 두 변호사가 모두 나를 떠나버리면 어떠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까? 사단의 참소를 받은 즉시 긍휼 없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거짓 영, 이 악한 영의 세력이 더욱 거세게 공격해오는 이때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성령을 받되 충만하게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사단의 공격을 능히 물리칠 만큼의 강력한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머무르고 나를 지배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입는 비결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에 함께 모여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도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함께 모여 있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 말씀 보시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랬죠. 한 명 개인이 모인 게 아니에요. 다 같이 모였어요, 한 자리에. 그 결과 사도행전 2장 4절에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랬죠. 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말하는 한 곳은 어느 곳입니까? 사도행전 1장 4절에 예수님이 함께 모여서 기다리라고 지정하신 그 장소라는 사실이에요.
이방 백부장 고넬료도 천사의 지시하심을 받고 사람들을 한 곳에 다 모아놓고 기다린 결과 함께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에 함께 모일 때 그때 충만하게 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싶으십니까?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모이라고 지정하신 장소는 교회입니다. 성전이에요. 이곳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 받을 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새벽 예배 다 나오세요. 나오면 나올수록 성령이 더 강하게 내 안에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입을 때 나와 내 가정, 내 자녀, 내 건강을 누르고 있는 악한 영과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의 두 번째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빌기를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 말씀 보시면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죠. 성령 충만의 역사. 언제 일어났습니까? 빌기를 다함에. 무슨 말이에요? 함께 모여서 기도의 끝장을 보았다는 말이에요. 기도하다가 멈춘 것이 아니라, 기도하다가 한 명, 두 명 사라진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기도의 분량을 채웠다는 거예요. 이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성령 충만의 역사와 더불어 사도행전 4장 32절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이처럼 성령 충만함의 극치, 성령 충만함의 열매는 바로 믿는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것입니다.
각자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또 각자의 성격이 다르고 각자의 형편이 다르지만 그 마음과 뜻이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뜻으로 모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불러 모으는 강력한 성령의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성령 충만입니다. 1년 넘게 못 본 사이에 흩어지고 갈라졌던 우리 각자의 마음과 뜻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다시 성령 충만함으로 똘똘 뭉친 성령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성령님의 역사로 내 가정이 살고 내 자녀가 살고 내 직장과 사업체가 다시 살아나요. 더 나아가 성령의 역사로 이 교회가 살고 수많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내 자신을 돌아볼 때 나 혼자서는 조그마한 문제 하나도 이겨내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 말씀 받고 함께 모여 예배드림으로 성령이 뜨겁게 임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가정의 부흥, 말씀의 부흥, 교회의 부흥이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성령 충만함을 입으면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고 기록하고 있죠. 특별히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보시면 성령 충만함을 입은 자가 맺는 9가지의 아름다운 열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단어가 추상적이어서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충만함을 입으면, 성령의 사람들이 되면 착해진다는 거예요. 선해진다는 거예요. 뜻을 위해 다시 열심을 내게 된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말씀 보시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하고 있어요. 팬데믹 상황에서 이 세상의 재앙에, 이 세상의 문제에 갇혀서 1년 넘게 살면서 어두워진 우리의 마음들. 하지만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성령 충만함을 입는 비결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성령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절대로 이 세상 죄악, 이 세상 모든 아픔과 상처에 지지 마시고 선으로 악을, 또 성령으로 악한 영을 이기고 지배하고 승리하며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이렇게 거룩한 주일 예배로 초대해 주시고 신령과 진정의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그 재앙 가운데 또 수많은 사건 사고 가운데 마음이 짓눌리고 어둠에 갇혀서 살아왔다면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사람들 되어서 이 세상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가 섬기는 교회, 또 이 나라 모두가 성령으로 뒤집어지는 거룩한 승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가시겠습니다.